당신은 긍정적 근면함, 심지어 똑똑함을 가질 수 있지만 실패할 수도 있다는 걸 아셨나요? 그렇습니다. 그 이유를 아시나요? 태도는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태도는 열심히 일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태도는 당신이 끌어당기는 모든 것에 보이지 않는 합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당신이 매일 그 패턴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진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다시는 같은 방식으로 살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행동이 인생의 결과를 결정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모든 것은 단순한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아무 생각이 아닌 당신이 받아들이고 느끼며 감정적으로 허용하는 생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모릅니다. 그들은 같은 습관과 반응을 반복하며 같은 결과를 얻고 왜 변하지 않는지 궁금해합니다. 오랜 탐구 끝에 나는 당신이 끌어당기는 것 뒤에는 보이지 않는 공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각, 감정, 행동, 결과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우주 법칙에 의해 지배되는 현실적이고 예측 가능한 순환입니다. 이해하고 적용하면 모든 삶의 영역을 바꿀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의식의 영역에서 시작됩니다. 중립적이고 무형이며 순수한 에너지가 당신의 의식적인 마음으로 들어옵니다. 당신은 이 에너지를 생각이라는 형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생각 자체에는 힘이 없으며 감정적으로 받아들여질 때만 힘을 얻습니다. 대부분은 성공, 부, 건강을 생각하지만 부족함, 실패, 두려움, 의심을 계속 느낍니다. 그래서 계속 그것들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감정은 잠재의식의 언어입니다. 잠재의식은 반복적으로 느끼는 것을 거부하지 않고 명령으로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진동수를 바꾸고 몸은 그 진동에 맞게 행동합니다. 실패를 느끼면 패배자처럼 행동하고 번영을 느끼면 기회를 끌어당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자동 조종 장치에 갇혀 의식적으로 선택하지 않은 감정에 묶여 외부 상황에 반응합니다. 생각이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결과를 만들며 결과가 생각을 강화하는 순환이 계속됩니다. 이것은 보이지 않는 감옥입니다. 이 순환을 끊고 싶다면 모든 것이 시작되는 의식적인 생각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아무 생각이 아닌 선택되고 반복되며 감정이 담긴 생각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시각화하세요. 명확하게 보세요. 막연하지 말고 구체적이고 이미 현실인 것처럼 느끼세요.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실패했고 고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바닥 청소를 했고 삶의 방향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누군가 책을 건넸습니다. 매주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그 책이 저에게 돈을 준 것은 아니지만 한 가지 이미지를 주었습니다. 마음속에 새로운 나의 모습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번영하는 사람, 시간의 주인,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았고 그것을 진실로 느꼈습니다. 외부 증거 없이도요. 그러자 기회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올바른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저의 행동도 자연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억지로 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차원에서 작동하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1년에 10억 원 이상을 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1960년대의 이야기입니다. 학위도 인맥도 경험도 없었습니다. 저는 예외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주위를 보면 인생을 극적으로 바꾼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더 열심히 일해서가 아니라 느끼고 기대하는 것을 바꿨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마음속 이미지를 바꿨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했는데도 변하지 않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생각과 감정의 차이입니다. 생각은 자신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감정은 당신 내면 깊숙이 진동하는 믿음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아도 그렇습니다. 그것은 문장을 암기하는 것과 진실처럼 사는 것의 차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과학도 이를 증명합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뇌는 감정을 담아 생생하게 상상한 경험과 실제 경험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감정을 담아 반복적으로 결과를 시각화하면 뇌와 몸이 그 현실을 살아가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신적 리허설을 만드는 것과 같으며 시간이 지나면 실제로 나타납니다. 명확한 의도로 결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다 라고 스스로 말하고 모든 세부 사항으로 그 이미지를 구축하고 반복하며 느끼고 행동해야 합니다. 시도도 하기 전에 실패할 것이라 스스로를 방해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변화를 원하지만 스스로 그럴 자격이 없다고 느낀 적은요? 이 모든 것이 질문하지 않은 오래된 생각의 반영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재프로그래밍이 가능합니다. 감정을 담은 생각으로 시작합니다. 감정이 담긴 생각은 몸의 진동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며 행동은 결과를 변화시킵니다. 이 길에는 지름길이 없지만 명확함이 있습니다. 명확함은 힘입니다. 생각을 선택하고 감정을 키우며 몸이 행동하게 하여 현실이 변하는 모습을 지켜보십시오. 노력과 재능, 훈련이 있어도 자신에 대한 이미지가 작거나 왜곡되면 결국 모든 것이 스스로를 방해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신적 이미지는 당신이 끌어당기고 허용하며 만드는 모든 것을 정확히 결정합니다. 이것은 어릴 때 형성됩니다. 사람들이 겪는 가장 큰 감옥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속입니다. 세상이나 정부, 경제와 싸우는 듯하지만 사실 자신과 싸우고 있습니다. 낡은 실패, 부족, 무능의 이미지가 새로운 것을 이루려는 시도를 할 때마다 감정적 닻처럼 당신을 다시 끌어당깁니다. 몇 년간 저는 아무것도 잘하지 못하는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학교를 그만두고 방향 없이 형편없는 직장을 전전했습니다. 나는 충분하지 않다는 지속적인 감정을 가졌고 그것이 내 자세, 결정, 소통, 걸음걸이까지 모두를 형성했습니다. 개선하려 애썼지만 앞으로 두 걸음 가고 뒤로 세 걸음 가는 것 같았습니다. 문제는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이미지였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더 이상 원하는 내가 아닌 사람이 되지 마세요. 당신은 과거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지금부터 무엇이 될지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그 시작은 스스로를 바라보는 방식에서 출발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원하는 몸과 원하는 돈, 그리고 마땅히 받아야 할 관계를 가진 성취의 삶을 살아가는 자신을 생생하게 느껴보세요. 이 이미지는 새로운 정체성의 시작입니다. 한번 상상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그 이미지를 반복해야 합니다. 옛 나 자신은 돌아오려 할 테니까요. 매번 새 이미지를 확고히 할 때마다 신경 연결과 감정 패턴, 진동이 강화됩니다. 새로운 진동은 말하는 방식, 태도, 결정하는 방식을 바꿉니다. 그리고 점차 세상도 다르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인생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유지하는 이미지와 조화를 이루는 것을 줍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매일 내면에 어떤 이미지를 지니고 있습니까? 당신은 제한된 삶을 살 운명일까요? 아니면 특별한 삶을 창조할 사람일까요? 선택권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지금 그 선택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이미지를 선택하고 지속적으로 유지하며 감정으로 채우세요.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마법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진동의 반응으로 세상이 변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저지르는 가장 흔하고 파괴적인 실수 중 하나가 현재의 결과가 자신을 규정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는 가장 조용하고 잔인한 자기 파고의 방식 중 하나입니다. 현재 보는 결과들, 예를 들어 은행 잔고, 건강, 인간관계, 현실은 현재의 반영이 아니라 과거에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한 것들의 투영입니다.
문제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를 모르고 현재 현실을 절대 진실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생각과 감정을 강화해 똑같은 결과를 계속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집단 최면과 같습니다. 장호가 마이너스면 나는 가난하다고 믿고, 외로우면 나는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며, 몸이 아프면 나는 약하다고 결론 내립니다. 이 논리적인 것 같은 결론들이 깊은 감정적 신념이 되어 그 사람의 삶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이는 자가 반복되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원하는 현실이 아니면서도 내면에선 그 정체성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큰 실수는 현재 결과에 의해 생각이 지배되는 것입니다. 이는 원인이 아닌 결과에 살게 되는 것이며 원인은 마음에 있습니다. 감정이 담긴 의식적 생각이 몸의 진동을 만들고 행동과 결과를 낳습니다. 결과가 생각을 지배하게 하면 이 과정이 거꾸로 되어 보이는 것에 갇혀 원하는 것을 만드는 창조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은 대부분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 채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빚을 갚으려는 사람이 적자를 보면 불안, 두려움, 수치심을 느낍니다. 이는 결핍의 생각을 키우고 자연히 기회를 피하며 망설이고 자신에게 투자하지 않게 만듭니다. 결과는 더 큰 결핍입니다. 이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제가 이론이 아니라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한때 빚에 휩싸여 고통받았고 매번 적자를 볼 때마다 내 에너지가 빠져나갔습니다. 기분, 자신감, 미래에 대한 시야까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내가 보는 것을 무시하고 내가 보고 싶은 것에 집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현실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오래된 생각이 만든 현실을 계속 유지하지 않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의식적으로 새로운 현실을 만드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현실은 현재가 아닌 가능성에 기반한 새로운 이미지를 키울 때 나타납니다. 과학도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인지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뇌는 유연하며 정신적 이미지에 실제 경험만큼 강하게 반응합니다. 새로운 상황을 반복해서 시각화하고 느끼면 뇌는 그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재조직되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변하면 몸이 변하고 에너지가 변하며 행동이 변하고 결과도 반드시 변하게 됩니다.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삶 중 어느 부분에서 결과가 생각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고 있나요? 재정, 건강, 일, 결혼 생활 중 어딘가요? 만약 며칠 동안 이 논리를 반대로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보이는 것에서 생각하는 대신 만들고자 하는 것에서부터 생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당신에게 제안합니다. 앞으로 일주일간 현재 결과에 기반해 생각하기를 거부하세요. 단순히 거부하는 겁니다.
만약 잔고가 마이너스라면 감정적으로 무시하고 대신 풍요로운 상황을 시각화하세요. 쉽게 지불하고 투자하며 돕는 모습을, 아프거나 병이 있다면 에너지와 활력이 넘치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혼자라면 건강한 사랑의 관계를 떠올리세요. 이 이미지는 환상이 아니라 건설의 계획입니다. 새로운 씨앗을 심고 있으며 자연처럼 꾸준한 감정으로 키워야 합니다. 무엇을 거두고 싶나요? 오늘 보이는 결과만 계속 먹여 살리면 같은 것만 거두게 됩니다. 하지만 달라질 용기가 있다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방식을 바꾸면 사이클을 깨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은 현실의 죄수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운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그들은 최선이 늘 올 것이라는 흔들림 없는 기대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삶이 일어나길 기다리지 않고 성공과 기회, 번영이 필연이 되도록 내면을 준비합니다. 당신을 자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의심과 두려움으로 가득하면 그 감정을 더 끌어당기지만 희망과 확신이 넘치면 긍정적인 진동이 문을 열고 올바른 사람과 연결되며 마법처럼 보이는 우연한 일들을 자연스럽게 만들어냅니다. 운 좋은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자세히 보면 그것은 최선을 받을 준비된 마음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짐 캐리는 자신이 받고 싶은 금액, 약 30억 원을 자기 자신에게 수표로 썼고 그 돈을 받는 모습을 생생히 상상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좋은 결과를 기대한 것이 아니라 이미 승리를 거머쥔 것처럼 행동하고 느꼈습니다.
Stuff had already been here.
우주는 응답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 생각이 아니라 감정적 헌신이며 말투, 반응, 일상을 완전히 바꾸는 결정입니다. 이제 장애물로만 보이던 곳에서 기회를 보고 경쟁자로만 보이던 곳에서 동맹을 발견하며 의심 대신 자신감을 느낍니다. 최선을 기대하는 것은 문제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일시적임을 알고 더 큰 것이 오고 있음을 믿는 태도입니다. 이 태도는 몸짓, 표정, 말투를 바꾸어 강력한 메시지를 우주와 주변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간단한 연습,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오늘은 최선을 기대합니다. 좋은 놀라움과 창의적 해결책을 받겠습니다라고 말하세요. 이 말을 여러 번 반복하며 기분과 에너지가 변하는 것을 관찰하세요. 매일 하면 당신의 현실이 새로운 진동에 맞게 조정됩니다. 운 좋은 사람과 운 나쁜 사람의 차이는 거의 항상 마음속에 있습니다. 기대를 바꾸고 감정을 바꾸세요. 그리고 당신은 결과를 바꿉니다. 이것은 성공한 사람들이 매일 알고 사용하지만 공개적으로 말하지 않는 비밀입니다. 최선을 기대하고 내면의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는 태도는 제한된 삶과 무한한 가능성의 삶을 구분짓습니다.
행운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오늘 최선을 기대하는 것을 선택하세요. 오늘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 되세요. 변화를 경험하는 동안 다음 영상에서 더 나아갈 준비를 하세요. 우리는 같은 에너지를 사용해 최선을 기대하는 것뿐 아니라 당신이 항상 꿈꿔온 현실을 적극적으로 창조하는 법을 탐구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가지고 있지만 아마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았던 간단하고 접근 가능한 도구들을 사용할 것입니다. 이제 단단히 마음을 잡고 이 높은 마인드셋을 유지하며 우주가 당신의 새로운 진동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세요. 당신은 올바른 길에 있습니다. 성공에 대한 가장 큰 장벽이 외부가 아니라 당신 내부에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안 돼. 나는 능력이 없어. 라는 내면의 목소리가 그것입니다. 그 목소리는 당신의 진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교육, 경험, 주변 사람들로 인해 시간이 지나며 당신의 마음에 심어진 제한의 메아리일 뿐입니다. 하지만 몇몇만 깨닫는 비밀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 목소리를 바꿀 수 있고 바꿈으로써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의 마음을 정원이라고 생각하세요. 의심, 두려움, 비판의 씨앗이 자라게 두면 잡초로 가득 찰 것입니다. 하지만 용기, 자신감, 결단력의 씨앗을 심으면 꽃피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억지로 하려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목소리를 인식하고 그것이 진정한 당신의 본질이 아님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이 그것을 현실로 만들도록 강력하고 실제적인 마음의 이미지를 대체하는 것입니다. 성장을 위한 비옥한 정신 환경을 만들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의 마음은 문제 대신 해결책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어려움만 보였던 곳에서 기회를 발견하고 명확함과 불가능해 보였던 에너지로 행동하게 됩니다. 두려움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과 목적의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바꾸는 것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연습, 인내, 그리고 당신이 더 나은 삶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확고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성공, 기쁨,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제한적인 생각에 도전하고 부정적인 자아상을 거부할 때마다 새로운 정체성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 정체성은 힘을 내뿜고 행동에 영감을 주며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끌어당깁니다. 도전 하나 드립니다. 다음에 부정적인 목소리가 나타날 때 멈추고 깊이 숨을 쉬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목소리는 어디서 왔나? 정말 내 목소리인가? 대신 무엇을 만들고 싶은가? 그리고 의식적으로 그 생각을 강력한 확언으로 바꾸세요. 당신이 누구인지 또는 되고 싶은 사람의 이미지를 마음속에 그리며 그 새로운 진실을 몸과 마음으로 느끼세요. 이 매일의 연습은 당신의 내면과 결과적으로 외부 현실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마음이 진정한 잠재력과 일치할 때 당신이 이룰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당신은 한 생각씩 자신의 운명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습니다. 이 조용하고 깊은 변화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단순한 내면의 대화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새로운 미래의 씨앗입니다. 그 씨앗은 의도와 감정으로 심어지면 모든 꿈을 지탱하는 웅장한 나무로 성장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진정한 변화는 당신 안에서 시작되며 스스로와 대화하는 방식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 내면의 목소리는 당신의 잠재력을 제한하거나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 대화를 통제하고 위대함을 키우는 생각을 심기로 결정할 때 당신의 현실은 깊고 지속적으로 변합니다. 이것이 이전에 도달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삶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 화면에 나타난 다음 영상에서 우리는 이 지혜의 여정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갈 것입니다. 간단하지만 필수적인 한 걸음으로 오늘 당신보다 적어도 100분의 1 더 나아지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 지속적인 진화 속에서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신에게 투자하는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